은계골을 좀 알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은개골 아리랑을 좀 해서 노래로서 널리 알릴 수 있는 게 가장 빠른 효과가 나지 않을까. 작년에는 그냥 가사 발표만 하게 됐고 올해 이제 CD 제작을 하게 됐죠. 이제 많이 보급을 하고 싶은 거죠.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노래를 알려줘 전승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서 제가 교육을 좀 시키고, 노래는 일단은 좀 편하고 쉬워야지 사람들이 따라하기 좋더라고요. 어려우면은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관심을 안 갖거든요. 그래서 반복되는 것, 그리고 아리랑은 이제 많이 이렇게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반복해서 할 수 있는 걸로 했죠. 노래가 너무 좀 이제 평범하고 이제 따라하기가 좀 편하긴 하는데, 제가 혼자 계속하면은 밋밋한 면이 있어서 후렴구를 어린이 합창단을 같이 넣어서 후렴을 같이 하게 됐어요. 또 제2의 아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공주 아리랑이, 은개골 아리랑이 공주에 관계되는 거니까. 그래서 열심히 좀 많은 분들에게 좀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